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 일 토요일 예심 찾기. 주님, 오늘은 새벽에 힐캠에서 나와서 그, 어, 리무브 된 이후에 그냥 잤습니다. 그냥 쭉 잤더니 또, 또 실시간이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그 실시간은 제가 참여 또 못했지만 그 실시간을 보고 있는 영상으로 접하고 있는데도 그곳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것을 제 몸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예수 심장을 전해주고자 하나님께서 쉼없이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준비된 방클 목사님을 통해서 쉼없이 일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기도함, 기대합니다. 저도 회복해, 온전히 회복해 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조바심 내지 않고 잠잠히 기다리겠습니다. 그 아버지, 오늘은 엄마랑 시간을 보내고 돌아와서 그 사무엘하 십오 장을 보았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다윗이 그 암논을 죽이, 죽인 그 반란을 일으킨 그 압살롬을 온전히 유기, 저기 용서하지 않습니다. 예수 심장으로 용서한 것이 아니라 그냥 혈육으로, 혈육의 정으로 용서를 합니다. 그것이 압살롬에게 조금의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때 다윗이 예수 심장으로 압살롬을 진짜 용서했다면 아마 압살롬의 심장도 움직였을 수 있는데 그 안타까움이 좀 보이면서 저도 정말 예수 심장을 온전히 회복해서 내일 당장부터 나와 접촉되는 사람들에게 예수 심장으로 한마디를 하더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해봅니다. 내가 그냥 내 양심으로 그냥 하는 말들, 전하는 그런 것들은 아무런 영향력도 오히려 악영향을 끼치면 끼쳤지 아무 영향력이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깨닫습니다. 아버지, 예수 심장 회복해 주세요.
내일은 또 주일인데 내일 주일을 주님과 소통하면서 정말 산 예배로 하나님 앞에 어, 산 예배자로 나를 드리길 원합니다. 내 생각도 내 마음도 몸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은 내일 위해서 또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